Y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a, b, c 부호 알기. 우선 일반형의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 표준형으로 고쳐주면 꼭지점에 좌표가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사가 되고 y절편이 마이너스 삼인 이런 그래프가 그려집니다. 두 번째 예제도 표준형으로 고쳐주면 꼭지점의 좌표가 이, 사, 그리고 y절편이 영이 되므로 이 점을 지나는 이런 그래프가 그려집니다. 그래서 A는 그래프의 모양을 결정하는데 표준형처럼 A 값이 영보다 크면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한 모양, 그리고 영보다 작으면 위로 볼록한 모양이 됩니다. B는 축의 위치를 결정하는데 A와 B가 같은 부호일 때는 축이 Y축 왼쪽에 존재하게 되고, 두 번째 예제처럼 A와 B의 부호가 서로 다를 때는 축이 Y축 오른쪽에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같은 부호는 왼쪽, 다른 부호는 축이 Y축 오른쪽에 존재합니다. 자, C는 X가 영일 때 Y 값이므로 Y절편을 뜻하게 되고, 이 C의 값이 영보다 크면 Y절편이 X축 위에 있다는 뜻이고, 이 예제처럼 C의 값이 없는 경우, 영인 경우는 원점이 Y절편이 됩니다. 그리고 C의 값이 영보다 작으면 X축 아래에 Y절편이 있다는 걸 알면 됩니다. 그래서 중요한 것은 B의 부호. 그래서 B가 A와 B 부호가 같을 때는 축이 왼쪽, A와 B가 다른 부호일 때는 축이 Y축의 오른쪽에 있다는 걸 알아두고, C의 부호에서는 C의 값이 영인 경우, 그래서 이 예제처럼 C의 값이 없는 경우는 원점을 지난다는 걸 기억하면 됩니다.